안녕하세요. 싸카닷컴 지엠입니다. 오늘도 서브사커 챌린지를 진행하기 위해서 싸카 동대문 스토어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저희 싸카 서브사커 챌린지 삼 회 만에 역대급 게스트가 나오셨습니다. 자기소개는 이제 직접 해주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축구 크리에이터 박한별총이라고 합니다. 오늘 여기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오늘 꼭 이겨서 축구화 타가도록 하겠습니다.
말씀해주신 것처럼 오늘 저를 이기시면 이 축구화는 박한별 초로님께서 여기 직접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요.
음.
만약에 제가 이기면 이 축구화는 저희 싸카 구독자님들에게 돌아가니까요. 저도 구독자님들한테 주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연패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이번까지 지면은 지금 계속 이벤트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말씀.
죄송합니다, 구독자님들. 오늘도 가져갈게요.
아, 미리 선전포고를 해주셨는데요.
<laughs> 너무 밉상인가?
성공은 가위바위보입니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어이, 한 골!
들어갔어요?
네, 들어갔죠?
네, 골!
촬영 십 분 만에 끝나겠는데?
와!
오! 오!
들어갔나요? 안 들어갔어요? 아.
오호.
아! 오케이, 두 골!
이 대 영, 이 대 예.
가자! 그냥 주세요, 축구화!
아, 아 그냥 주, 그냥 드릴걸. 현금이라도 쓸걸. 어.
세 골!
삐삐삐.
끝났습니다. 원래 이런가요?
Round two.
네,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오! 파! 오! 오! 오!
쏘리, 쏘리.
안 돼!
쏘리!
골!
아, 이거 진짜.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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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이지!
갑니다.
네, 여기요.
갑니다.
네.
아! 어!
와우!
아!
위험했다!
아!
아.
아, 저, 호이?
호이! 호이!
와!
와!
아, 이런. 일 대 일입니다.
아, 이거 땀날 일이냐고. 여기.
와!
아!
이 대 일, 이 쿼터 이 대 일입니다.
와. 호이. 호이.
아!
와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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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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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저도 하나만 더 주세요. 아! 아!
아, 까불다가.
아, 역시.
아, 네, 어디로 갔는데요?
에, 뭐야, 뭐, 아니야, 아니야. 어허.
아, 진짜 졌다.
오! 들어갔어요?
들어갔습니다.
아!
삐삐삐삐.
와, 축구화 땄다.
아.
재밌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
네, 오늘도 저의 패배로 끝났습니다. 최종 스코어 이 대 영으로 패배해서 이 축구화는 박한별 초롱님에게 가게 되었습니다.
우, 감사합니다. 잘 지낼게요.
오늘 서브사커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?
어, 너무 재밌었고요. 그리고 다음번에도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저 열심히 와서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겨드리도록요.
깔끔하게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죄송하게 됐습니다. 지금 사 연패 중인데 다음 회차에는 꼭 이겨서 구독자님들이 선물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 서브사커 신청은 저희 밑에 링크 보시면 신청하시면 싸카 동대문 스토어에 와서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서브사커 챌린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